시청자님께서 줄날로 빗을 때와 칼날로 빗을 때 뭐가 어떻게 다른지 궁금해 하셔가지고 지금 제가 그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잔디 속에는 이런 잡풀들이 엄청 많습니다. 그거를 칼날로 칠 때와 줄날로 칠 때 뭐가 다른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방금 치는 걸 보셨는데요. 여기가 이제 줄날로 친 데입니다. 줄날로 친 데는 어떻습니까? 잔디 빼고는 아무것도 없죠. 근데 여기가 칼날로 친 데입니다. 칼날로 친 데는 어떻습니까? 이런 것들이 안 잘렸죠. 왜냐하면 줄날이 칼날이 샥 지나가더라도 저끼리 뭉쳐 있으면은 비는 건 비고 안 비는 건 안 비입니다. 방금 지나갔는데도 불구하고 잔디 속에 이런 식으로 풀들이 그대로 있습니다. 그래 줄날은 싹 훑으면 지나가 버리면은 속에 있는 것까지 뜯겨져 나가는데 칼날로 했을 때 이렇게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